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8월 4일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긍정확언 137일째입니다. 오늘은 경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지금껏 살아온 이 세월 동안 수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배우고 경험해 봤습니다. 근데 우리는 늘 좀 누군가에 익혀진 그리고 유명해진 이런 모든 것들만 바라보며 저들은 어떻게 해서 저렇게 되었을까라는 수동적인 자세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베스트셀러가 작가가 되었고, 어떻게 하면 저렇게 유명한 연예인이 됐고, 어떻게 해서 저렇게 큰 회사를 운영하게 되었고 창업을 해서 성공하게 되었을까라는 생각들을 사실 문득문득 하게 되죠. 근데 요즘에는 시대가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누구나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세상의 모든 정보를 접할 수 있고, 영상도 찍을 수 있고, 심지어 편집도 할 수 있고, 이렇듯 지금 세상에서는 우리가 생각만 잘하고 계속 조금 더 배우려는 의지와 노력과 꾸준함만 있으면은 뭐든지 사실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게 사실입니다. 지금껏 30, 40, 50대까지 살아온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곰곰이 되돌아보면은 수많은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 자신과 나의 경험을 충분히 콘텐츠화해서 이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이죠. 보잘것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 어떤 크고 위대한 것도 한낱 보잘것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것도 그 누군가에는 충분하게 재미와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조금 갈고 닦고 변형시켜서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중국의 어떤 나는 북경의 택시기사입니다 라는 책을 낸 청년을 인터뷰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택배기사 후안연이라는 친구인데요. 거대한 중국 제조, 물류, 생산 국가인 중국에서 직업 아르바이트 이 생활을 전전긍긍하며 19개 직업을 거쳤다고 합니다. 주유소, 편의점, 택배, 물류회사, 옷가게, 자전거 가게, 쇼핑몰 안 해본 일이 없는 그런 육체적인 노동을 하면서 힘겹게 생활해왔지만은 실질적으로 본인은 겨우 하루에 한 끼를 먹고 살 정도의 삶을 유지한 그런 삶을 살아왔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내가 지금 이 겪고 생활하고 있는 이 삶들은 대다수 젊은 청년들 아니면 중년들도 많이 겪고 있을 것인데, 그래서 자기의 이 노동에 관련되는 일기를 인터넷에 한번 올려보게 된 게 우연한 계기였습니다. 즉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결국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고 이 책은 전 세계 16개국에 판매가 되어서 베스트셀러가 되었죠. 이렇듯 우리는 누구나 다 똑같은 일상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자그마한 생각 차이 하나가 굉장히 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고 듣고 하는 것들, 그들은 위대하고 그들은 다르니까는 그럴 거야 라는 생각을 이 시간부터 버리시고 나도 뭔가를 충분히 내 경험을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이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백만장자 메신저에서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신감이 부족해도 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에서 온 깨달음을 별것 아닌 것으로 치부한다. 이들은 내 생각에 누가 관심이나 갖겠어? 혹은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내 생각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겠어? 라고 말한다. 자존감이 낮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내가 뭔데? 라는 말보다 더한 것은 없을 것이다. 그렇다고 백만장자 메신저들은 모두가 대단한 자존감이 높거나 매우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진 것은 아니다. 사람들은 메신저들이 모두 자아가 강하고 스스로를 대단한 사람으로 여긴다고 오해한다. 또한 메신저들이 부자가 되고 보상을 받고 유명해지기 위해 메시지를 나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는 다르다. 나는 자신감이 부족한 메신저들을 많이 만나보았다. 다만 이들에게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었다. 이들은 자신의 생각을 나누고 다른 사람들을 도우려는 강한 열망을 갖고 있다. 자신의 메시지와 의견이 소중하다고 믿게 만드는 것은 바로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이 같은 열망이다. 그렇다면 이런 열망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메신저들이 자신의 메시지를 나누고 싶어 하는 열망은 강한 자아가 아니라 의무감에서 비롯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무라는 단어에서 부정적인 느낌을 받지만 메신저들은 이를 긍정적인 관점으로 받아들인다. 이들은 나는 이렇게 엄청나게 고생한 적이 있고 이렇게 끔찍한 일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일을 통해 내가 배운 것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이런 교훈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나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한다. 이는 도덕적 의무감 또는 소명이라고 부를 만한 것이다. 나 역시 이렇게 이야기하는 메신저 중 한 명이다. 나는 참혹한 자동차 사고에서 살아난 경험을 통해 제2의 인생을 살 인생의 황금 티켓을 받았다. 만약 신과 우주가 그런 경험들을 내게로 선물로 줬다면 나도 그런 경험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과 나눠야만 하지 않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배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일이 의무이자 소명, 책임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나의 인생 경험, 메시지, 의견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내가 이것을 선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소중한 경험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시고 오늘부터 나의 경험을 컨텐츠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나도 이런 아픔과 어려움을 겪은 사소한 것 있지만은 이것 조금 더 다듬고 해서 그 어느 누구에게는 절실히 필요한 것이라는 생각에서 모든 것은 출발할 것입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내 주변에서 항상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쓰고 외쳤더니 대한민국 1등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계약으로 이루어졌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문의는 넘쳐났고 계약이 성사되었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돕는데 실천했더니 오히려 선순환 구조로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생각에 그치시면 안 됩니다. 오늘부터 내가 그동안에 경험했던 것들은 무엇일까를 하나하나 적어 나가 보시길 바랍니다. 뭐 글쓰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종이와 펜만 들고 그냥 여러분이 겪어왔던 그 경험, 생각들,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면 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반드시 이 컨텐츠를 이 세상 누군가에는 필요할 것이라 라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컨텐츠를 만들어서 배포하는 그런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